안녕하세요. 덕수 형님입니다. 오늘은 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원래는 제가 지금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하고 있다가 <laughs> 급하게 왔거든요. 급하게 왔는데 이유가 이제 딱 이제 엽서가 얼마나 있나 하고 볼라는데 세배 엽서를 주신 분이 16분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근데 이거 주셨는데 뭔가 너무 고마운데 16분밖에 안 남아서 이거 사라져버리면 그냥 사라지잖아요. 그래 너무 안타까워서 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덕수 형님. 예전에 유품 때 떴는데 덕수 형님 구독하니 바로 유폭 뛰기 뜨네요. 감사드려요. 진짜 유폭 때 진짜 진짜 축하드립니다. 힘내세요. 영상 잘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푸헤헤헤 푸헤헤. 갑자기 생겼는데 역겨할 데도 없어서 그냥 톡 던져봤어요. 반사 니은 니은 유튜브 번창하세요. 정말 고기업이 귀한 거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즐게 마시고요. 결백 시대님 넵! 하고 <laughs> 보내주셨는데 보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위에 까면 제 큐비 주신 거고. 그리고 영상을 제가 찍으려다가 이게 하도 스트레스 <laughs> 받아가지고 버그 때문에 제가 그냥 까다가 이제 주장 마피아 이런 거 얻었거든요. 주장 마피아, 홍단 스파이 이런 거 얻었는데 지갑 이런 건 안 나오네요. 제가 그 전설의 복주머니도 있거든요. 전설의 복주머니 이걸 결국 샀는데 이것도 나중에 개봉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 제가 이번 이벤트에서 세뱃돈을 엔간하면 벌려고 많이 깠거든요. 근데 세뱃돈이 진짜 엔간치 안 나오더라고. 그래가지고 좀 이번 이벤트는 저는 좀 실패하지 않았나. 엄청나게 많은 루나가 있었는데 다 공중분해 당했어. 어디 간 거야? 한번 랭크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설날에도 열심히 게임을 하고 계신 여러분들, 그리고 떡국 많이 드시고, 자, 게임 한 판 해볼게요. 무시 무시. 오호라, 내가 마담 보석을 꼈더니 마담이 나와버리는구만. 마담 보석을 낀지도 몰랐는데 마담이 나와버리는구만. 요번 윷놀이 이벤트는 마담이 정말 좋죠. 자, 마담은 한 명을 유혹하면 스킬을 쓸 수 없는데 좀 중직이나 아니면 특직 같은 걸로 나와가지고 좀 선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27사단 포병대대 군인 이렇게 말해주고요. 1은 군인, 4는 기자, 3은 겨우막, 6은 건달, 2는 자일디, 5는 육노마. 시즌9, 시즌9.
시정 안침? 난 이거 호리판이라 찍경 가능성도 충분히 보는데? 시즌 9 7 유언 2라는 것 같긴 해. 이응 이응 이응으로 탈, 타힐 2구 8 시민티 나는데 타일 의로 해서 테마 아니다. 쌉시민티 먹고 간 8 시민티 나는데 이러면은 도도까지도 본다고? 기다려 기다려. 호리에 7 타일로 죽었는데 껐으면 난 이거 최대 찍경까지 가능해서 너네 어필 좀 보고 싶은데 간다면 2선 가면 좋겠어. 이렇게 말해주고 오더 내림. 2 가고 6, 5 협 도도 안 본다. 이렇게 말해주고 5협 하고도 안 끝나면 내 오더는 정화. <laughs> 이러면 4를 쏴 죽이겠지? 그리고 이후 요거 마투 할 거임. 시단 이고 오니마 3님 6, 5, 협 오더임 7. 이거는 6을 유혹해야 돼요. 6을 유혹하고요. 2가 좀 일단. 이러면 3은 진경일 것 같은데? 뭐 진짜 뭐 같네. 이러면 2가 마피아 할 거고. 6, 5, 협 안 끝나면 보조 접선까지 가능. 6 보조네. 6 보조. 이거 독심인가? 8 보조 6 2 마담 650. 6 보조라고 말해주고. 이러면 4를 쏴 죽이겠죠?
8, 2, 6, 2. 6 보조네 라고 해야겠다. 이거 보조네. 보조네. 6, 8, 9라라 라 하는데 끝까지. 아, 2가 맙인가? 구라보는 이유가 아무 근거가 없죠? 6, 8 보조 뭐는 이유. 5협 안하면 자기 달릴게 기정사실. 6, 9, 6, 6 보조 6, 9 이렇게 말해주고. 아하하! 우후후! 6 유호. 와, 그 와중에 팀경크 성공했네, 이 친구. 6탕 1, 5, 5. 5가 나을 때. 6, 4도. 오호, 설마 예언자 아니겠죠? 와, 이건 팀경 잘했, 3이 잘했네. 아주 아주 3이 잘했어. 어우, 씨, 1이 설마 예언자일까 싶었는데 그건 아니었네요. 아주 아주 개꿀이죠. 6이 독심술이었던 것 같은데 자기가 독심술이다라는 걸 말을 안 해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기모찌라니, 기모찌라는 말 쓰지만 한국말이라는 기분 좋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감자링, 양파링, 버터플라이, 버터플라이, 아, 매코라니. 한 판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랭크게임 그 뭐지? 이거 뭐야, 일반 티켓이 정말 정말 많아가지고 많이 쓸 수 있거든요. 어? 기자로 2명을 취재하세요? 이러면은 내가 또 속기를 낄 수밖에 없겠구만. 자, 우문의 상자에서는 뭐 신비한 합창이라던가 그런 것까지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끼도록 할게요. 짜라란 짜라란. 정신력 군인 껴야지. 껴주고요. 마술사 빼주고요. 아, 그리고 테러리스트 보석도 하나 만들고 싶은데, 아, 좀 귀찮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겠다리다.
무엇이 무엇이 나올까요? 기자 나오면 한 판 더 하고 기자 안 나오면 한 판 더 안 할래. 자, 무엇이 무엇이 나올까요? 무엇이 무엇이 나올까요? 아, 그리고 제가 요번에 이벤트로 스킨 3개, 주작 마피아. 사람들은 주작 마피아 되게 좋다고 하는데 저는 주작 마피아보다 그냥 일반 마피아가 더 간지나거든요. 누가 일반 마피아를 끼고 있지? 하여튼 그 일반 기본의 그 간지가 있어요. 마피아는 일반 아니면 그 물싸움 마피아가 좀 간지가 나요. 진짜로 간지 철철이 흘러요. 자, 마피아 걸리면 확성기 바로 칩니다. 오, 속보기 자리. 속보기 자리 어디 있어요? 이번에 확성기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1 2 1 2 1 2 1 2 2 7 2 7 2 7 2 7 1 2 1 2 1 2 2 7 2 7 2 7 2 7. 자자, 무엇이 나올까요? 안 돼. 5 0매 1 2 7 2 7 메르. 말하면 애들이 앵간치 확 주지 않을까? 요원 터졌으니 테마 없당 거 발언해주고. 7은 의사고, 4는 진군 추리직, 1은 마술사, 3은 경찰, 8은 칠손 자경이고요, 6은 의사고요, 3은 이노맙이네요. 8은 칠손 자경. 뭐 굳이 불리한 조결이랄 건 6이 불리할 뿐 아닌가? 시증 쳐보라 하셈. 시증 쳐보라 하셈. 7, 4 진군 추리직, 노트릭 술사, 6 자유술사, 6 간다, 8은 6 간다 하고, 2야 4 탐험. 팀손 자경까지 보고, 8, 7손 자경이라고? 아니, 8선 가고 싶은 건 당연한 거고. 잠깐만. 과연 7이 무슨 말을 했을까요? 내가 오더해줄게.
오, 오호. 나 6, 7, 6, 7 중에 7이 의사. 7 의사. 3 입장에선 8, 7손작용 찍소 볼 수도 있는데 왜 6 못 감? 6, 9, 6, 9. 저 생각에는 7이 진이에요. 6, 9, 6, 9. 저는 6, 6 봐요. 3이 6 못 갈 이유는 없는데. 8이 7을 못 가는 거지. 6 8성불. 6 8성불 하라고. 팀노마일 수도 있긴 한데 얘네 깡 세다. 왜 벌써 반 자수임? 일단 찬성함. 8 7손작용 냄새나서 마지막에 아까까진 반대하다가 갑자기 팀손 본다고? 오씨. 3 마피아 확정. 3 마피아 확정. 제 생각엔 그래요. 기모리. 영매야, 내 말을 전달하렴. 4, 4 밤채. 4 밤채. 4 밤채. 4 밤채. 들어가시고요. 들어가시고요. 3. 아니지. 경찰이라고 생각하면 8 권세 지리긴 한다. 7한테 힐내면 확승이라고 전해줘. 전해줘. 1 건달이면 3협. 1 건달이면 3협하라고. 테러? 오, 쉣. 도둑띠? 아, 테러띠. 띠오. 아, 어쩔 수 없지. 난 백날 봐도 근데 3 구라임. 3 6 쉴드 한 99% 마피아.
3 가자. 나 죽을 것 같긴 한데. 당연히 너가 죽겠지. 39, 39, 39. 고민 고민하지 마. 고민 고민하지 마. 걸. 에이유고 걸. 데레데레데데데 걸. 점짜라 점점점. 아, 근데 파리 마피아일 수도 있어요. 6 간다는데, 그치. 저게 팩트지. 저게 크리티컬 발언이지. <laughs> 3이 진경이면, 내가 라면을 먹겠다. 먹으러 가겠다. 먹으러 가겠다. 1은 진태이기 때문에 3을 데려갈 겁니다. 아니, 이거 4가 도둑 일부러 접선해서 밤짓한 건가? 조금 싸긴 해. 너는. 그래도 3 구라. 무조건 3. 빵이야. 그렇죠. 이거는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어, 뭐야? 이거 MB 몰빵하면 MB 몰빵해줘야지. 근데 영매를 줘야 되지 않냐? 의사나? 어? 뭐야? 어머! 파리 마피아였어. 어머! 어머! 오! 레전드! 와! 그래? 와! 나도 3 봤어. 어떻게 3이 진경이야? 아니, 아니, 져야지! <laughs> 아니, 나 이겼길래 당연히 3 데려간 줄 알았는데 8 데려가고 이겼네? 음. 나 마피아가 누군지 아는 느낌이고. 아, 근데 파리 시민티 오적기보다는, 아, 근데 저렇게 말하니까 또 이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와! 와! <laughs> 선택의 기로에 놓인 테러리스트. 그의 결정은 정말 아주 훌륭했죠. MVP를 7개 받아도 정말 무방한 그런 선택이었어. 어, 어. 나여도 3다른. 어어. 와, 이거 말도 안 돼. 어머. 어머. 와, 이걸 이렇게 이긴다고? 와, 이렇게 게임 해봤고, 좀 레전드판 아닌가요? <laughs> 와, 대박. 자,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고, 와, 레전드. 레전드.